삶은 때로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안겨줍니다. 노력해도 보이지 않는 결과, 끝없는 실패의 연속, 그리고 누구에게도 말 못할 좌절들. 하지만 모든 이야기가 끝나기 전에 그 결말을 알 수는 없는 법입니다. 지금 이 순간 힘겨운 상황 속에서도 멈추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당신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다가옵니다. 준비란 노력이고 인내이고 믿음입니다. 비록 지금은 어둠 속에 갇힌 것처럼 보일지라도 죽을 힘을 다해 그 어둠 속에서 버티고 있다면 머지않아 빛은 찾아옵니다. 숲의 나무는 아무 말 없이도 비바람을 견디며 성장합니다. 그 나무의 가지 하나하나는 우리가 보지 못한 시간 동안 고통과 견딤으로 만들어진 결과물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나약함이 미래를 약속하지 않으며 오늘의 고통이 내일의 행복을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무너지지 마십시오. 충분히 노력했다 생각될 그 순간부터 더 시작해 보십시오. 목표는 지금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거리는 멀고 숨이 찰지라도 포기하지 않는다면 결국 도착하게 됩니다. 당신의 삶은 지금도 쓰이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한 페이지에 끄적여진 실패는 또 다른 페이지에 커다란 성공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인생은 계산할 수 없는 변화로 가득 차 있습니다. 모든 순간이 힘겹더라도 당신은 하나의 가능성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믿음을 잃지 말고 하루하루를 버티십시오. 그 과정에서 얻은 경험과 깨달음은 어떤 값비싼 가르침보다도 귀중할 것입니다. 가장 어두운 시간은 언제나 새벽이 떠오르기 직전이라고 합니다. 지금의 어두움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믿으십시오. 운명은 그 단단한 버팀 속에서 당신에게 보답할 것입니다. 아무리 잔잔한 물결도 결국 끈질기게 바위를 깎아내는 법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재능 있는 사람만이 성공한다고, 운이 따라야 기회가 생긴다고. 하지만 그것이 진실이라고만은 할 수 없습니다. 성공은 노력이란 씨앗을 심고 그것을 끈기라는 물로 키운 사람의 것입니다.
기회란 노력하는 이들에게서 결코 멀리 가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겠다는 굳은 다짐과 그것을 실천하는 자세입니다. 포기란 끝이 아닙니다. 포기는 새로운 도전으로 이어질 다리의 중간일 뿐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돌아보세요. 수많은 어려움에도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것이 당신의 강한 이유입니다. 당신은 이미 스스로에게 충분히 증명해 왔습니다. 기회는 준비 없는 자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무작정 기다리는 동안 시간은 지나갑니다. 지금 보이지 않더라도 당신이 버티고 피나는 노력을 쏟아낼 때 기회는 반드시 그 길 위에서 당신과 마주치게 될 것입니다. 어려움이란 운명이 던져준 철저한 시험일지도 모릅니다. 그 시험은 당신이 진정으로 단단하고 값진 존재임을 증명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이 선택한 길이라면 그 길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성장의 시작임을 믿으십시오. 포기하지 않는 사람만이 결국 자신의 손에 기회를 쥘 수 있습니다. 그 기회는 당신의 인내와 끊임없는 노력 위에 피어나는 꽃과도 같습니다. 오늘을 견디고 내일을 버티는 자, 그들에게만 진정한 성공의 문이 열립니다. 아무리 깊은 겨울이라도 봄은 찾아옵니다. 지금의 차가운 바람은 당신을 꺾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단단한 뿌리를 내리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멈추지 않고 꿈꾸는 자에게 시간이란 벽은 장애물이 아니라 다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하루하루 쌓아 올린 작은 노력들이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그 변화는 조급히 찾는 순간 보이지 않겠지만 인내하고 믿으며 나아갈 때 반드시 모습을 드러냅니다. 길이 보이지 않을 때 필요한 것은 더 멀리 보는 눈이고 포기하고 싶을 때 필요한 것은 끝까지 붙잡는 용기입니다. 이 순간에도 당신의 이야기는 쓰여지고 있으며 그 끝은 지금 당신이 만드는 선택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길이 험난하다 하더라도 그 길 끝에는 반드시 빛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걸어가고 있는 이 순간들이 헛되지 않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작은 실패들은 더 큰 성공으로 가는 계단이 될 것입니다. 바람이 거셀수록 나무는 깊은 뿌리를 내리는 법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고난이 당신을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하게 하려는 것임을 받아들이십시오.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인내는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열정은 언젠가 반드시 결실을 맺게 됩니다.
기회는 기다리는 자의 것이 아닙니다. 기회는 움직이는 자, 도전하는 자, 넘어지고도 다시 일어나는 자의 것입니다. 그 과정이 고통스럽고 외로울지라도 결국 당신의 발걸음은 당신을 꿈꾸던 곳으로 인도할 것입니다. 조금 더 견디고 조금 더 버텨보십시오. 세상은 결코 당신을 외면하지 않을 것이며 당신의 진심 어린 노력을 허투루 쓰게 두지 않을 것입니다. 노력의 힘은 스스로도 깨닫지 못한 잠재력을 발견하게 하며 끝내 당신을 더 나은 자리로 이끌 것입니다. 지금의 한 걸음이 희미해 보여도 그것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은 보이지 않는 실로 이어지는 하나의 직물과도 같습니다. 지금의 고통은 그 직물의 한 줄로 그것 없이는 온전한 완성을 이룰 수 없습니다. 절망의 순간에도 희망의 씨앗은 자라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포기는 가능성이 멈추는 지점이고 인내는 가능성을 꽃피우는 힘입니다. 언젠가 지나고 나면 오늘의 모든 순간들이 당신을 최고로 만들기 위한 밑거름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시련에 흔들리지 말고 그 순간을 끌어안으십시오. 당신이 흘린 땀과 눈물은 결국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밤하늘의 별빛은 어둠이 있어야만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의 빛도 이 어두운 시간들을 통과하며 더욱 강하게 빛날 것입니다. 인내는 쉬운 길이 아니지만 그 끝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삶은 우리에게 끝없는 시험을 줍니다. 하지만 그 시험은 당신의 가능성을 알아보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쓰러질 때마다 다시 일어설 용기를 내십시오. 이는 쉽게 얻어지는 재능이나 운보다 더 값진 능력입니다. 아무리 깊은 겨울이어도 봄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지금의 고통이 영원할 것 같아도 시간은 모든 것을 치유하며 새로운 기회를 안겨줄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속 강인함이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고난 앞에서 주저앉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올리기 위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조금 더 인내하고 조금 더 자신의 길을 믿어보세요. 사람은 자신이 상상하는 만큼 성장하고 스스로 제한을 두는 만큼 멈춰 서게 됩니다. 지금의 어둠이 당신을 삼키려 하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빛으로 나아갈 길을 만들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의 발걸음마다 희망이 숨쉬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언젠가 당신이 마주할 기회는 오늘의 인내와 노력이 만든 결과입니다. 세상은 의외로 공평합니다. 버티고 노력하고 나아가는 사람들에게 반드시 그만큼의 결실을 안겨줍니다. 당신의 마음속에는 이미 이겨낼 힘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희망은 결코 당신을 등지지 않습니다. 단지 그 모습을 드러내기까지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꽃은 가장 척박한 땅에서도 피어납니다. 당신의 인생 또한 그렇게 피어나기 위한 과정에 있을 뿐입니다. 당신이 견뎌낸 시간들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지금 느끼는 아픔과 불안은 당신을 더 강하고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 돌이켜보면 그 모든 어려움은 당신을 빛나는 순간으로 데려가기 위해 필요했던 과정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노력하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운명은 결코 당신의 인내를 헛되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상처받고 지친 마음에도 끝까지 가겠다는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 비록 걸음이 느릴지라도 포기하지 않는 한 결국 당신은 목표에 도달할 것입니다. 삶은 결코 완벽하게 예측할 수 없는 모험입니다. 때로는 길을 잃고 때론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속에 서 있는 듯한 기분이 들겠지만 그 모든 순간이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실패는 넘어져야만 배울 수 있는 지혜의 조각들입니다. 인내란 그 조각들을 모아보다 큰 그림을 완성해가는 과정입니다. 지금의 고통에서 눈을 돌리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을 멈추게 하기 위한 장애물이 아니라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한 발판입니다. 어둠 속에서 버틴 이들에게만 빛이 얼마나 소중한지 보이는 법입니다. 어떤 시련이 와도 당신의 내면에 자리 잡은 강인함과 믿음이 당신을 이끌어줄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고통은 찾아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은 때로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과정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의 고난은 당신을 더욱 단단히 뿌리내리게 하는 힘이 될 것입니다. 희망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숨쉬고 있습니다. 당신이 멈추지 않는 한 그 희망은 언젠가 당신 앞에 찬란히 빛날 것입니다.
더디 가는 것 같아도 지금의 한 발자국이 앞으로의 큰 도약이 될 것입니다. 포기란 당신의 미래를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일 뿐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강하고 이미 충분히 많이 이겨내왔습니다. 지금의 고통과 시련이 아무리 거세게 몰아쳐도 그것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당신을 성장시키기 위해 주어진 시간임을 깨달으십시오. 새벽이 가장 어두울 때 빛은 곧 다가옵니다. 당신이 흘린 눈물과 한숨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지만 당신의 노력과 인내가 그 의미를 바꿉니다. 당신이 가진 가능성은 무한하고 그 가능성은 당신의 끈기로 꽃을 피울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큰 변화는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순간에서 비롯됩니다. 지금의 시련은 당신의 삶을 멈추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더 높이, 더 멀리 나아가기 위한 디딤돌에 불과합니다. 인내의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으며 그것은 당신만의 독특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더 큰 용기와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삶의 가장 밝은 순간은 가장 견디기 힘든 어둠 속을 지난 후에 찾아옵니다. 그러니 지금의 어려움 앞에서 당신의 가치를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고난은 당신을 멈추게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을 더 강하게 다듬는 시간일 뿐입니다. 물이 바위를 뚫는 것은 힘이 아니라 끊임없는 지속적인 흐름입니다. 작은 노력이 쌓이고 그 노력들이 이어질 때 세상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무너지고 싶을 만큼 힘들어도 당신이 멈추지 않는 한 새로운 문은 반드시 열릴 것입니다. 인내는 당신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것은 고요하지만 어떤 거친 폭풍도 이겨낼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고난은 언젠가 당신을 위한 자리가 만들어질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모든 위대한 성취는 인내의 바탕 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비록 걸음이 느리더라도 꾸준히 전진하는 이에게만 도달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내딛는 당신에게 운명은 결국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인내는 모든 것을 갖추는 가장 위대한 스승입니다. 지금의 고난 속에서 흐르는 시간은 당신을 더 깊고 단단한 사람으로 만들어갑니다.
아무리 작은 불씨도 끊임없이 바람을 맞으며 언젠가 거대한 불꽃으로 타오르듯이 당신의 노력도 그러할 것입니다. 작은 성공은 계속해서 이어질 큰 성공의 밑거름입니다. 세상 어느 것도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단 하루라도 버틴다는 의지는 누군가의 내일을 바꾸고 당신의 미래를 새롭게 써내려갑니다. 지금의 어려움도 언젠가 뒤돌아보았을 때 소중한 경험으로 빛날 것입니다. 모든 것은 그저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고난과 시련들은 분명 다 지나갑니다. 폭풍 속에서도 뿌리 깊은 나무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흔드는 걱정과 두려움 또한 결국 사라질 것입니다. 인내하면서 자신의 길을 믿고 걸어나간다면 반드시 그 끝에서 기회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어떤 장애물이 찾아오더라도 그것은 당신을 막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큰 도약을 준비시키기 위한 것임을 깨닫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당신의 발걸음 하나하나에는 가능성이 담겨 있습니다. 믿음을 잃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결국 당신의 노력은 빛을 발하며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기회와 만나게 될 것입니다.